민수기 구 장 일 절에서 오 절 말씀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애굽 땅에서 나온 다음 해 첫째 달에 여호와께서 시내 광야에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유월절을 그 정한 기일에 지키게 하라. 그 정한 기일 곧 이달 열넷째 날 해 질 때에 너희는 그것을 지키되 그 모든 율례와 그 모든 규례대로 지킬지니라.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유월절을 지키라 하매 그들이 첫째 달 열넷째 날 해 질 때에 시내 광야에서 유월절을 지켰으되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것을 다 따라 행하였더라. 아멘. 할렐루야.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를 통해 선하신 뜻을 이루기 위해 이루시기를 기뻐하시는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은혜의 날이 시작되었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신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어, 은혜의 날인 오늘 하루가 하나님을 믿고 의지함으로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이루어가는 복된 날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이스라엘이 두 번째 유월절을 지켰습니다. 이스라엘이 두 번째 유월절을 지켰습니다. 이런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가운데에서 레위인을 특별히 구별하셨는데요. 어, 모세를 비롯한 온 이스라엘이 하나님께서 명하신 대로, 어, 레위인들을 구별하였, 아, 하였습니다. 그래서, 어, 그들을, 그들을 이제 이스라엘 온 자손 앞에 세우고 이스라엘 온 자손은 그 레위, 레위인들에게 안수를 했습니다. 그리고 레위인들을 정결하게 한 후에 회막에 들어가서 봉사하게 했, 어, 했습니다. 어, 레위인들이 이렇게 하나님을 가장 가까운 곳에서 섬길 수 있게 된 것은 뭐, 무엇 때문에 했어요? 하나님 왜 레위인을 이렇게 특별히 구별하셨을까요? 그냥 하셨을까요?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어, 대통령하고 사진 찍는 때가 있죠. 어떤 사람이 대통령 옆에서 찍을까요? 그냥 아무나 가서 찍을 수 있, 찍는 걸까요? 그러면요. 네? 뭐라고요?
뭐라고요? 좋아하는 사람? 사랑해서요? 그래, 예수, 그리고 대통령과 가까운 사람. 그렇죠? 가까운 사람, 왜 가까울까요? 물론 직무적으로 가까운 사람도 있습니다만은, 그래요. 다 대통령하고 가까운 사람, 그 사람이 대통령 옆에서 찍어요. 만약 우리가 사진 찍는다면 어떻게 될까요? 어디가 있을까요? 그 자리에. 어디 가서 찍을 것 같아요? 홧김이 없으니까요. 어떻게 될까요? 더 먼 발치에서 찍을 거예요. 하나님 나라에 가면은, 천국에 가면은 우리가 어느 자리에 있을까요? 오늘 보면은 레위인들이요, 음, 하나님을 가장 가까운 곳, 회막에서 하나님을 섬기게 되었어요. 왜요? 저들이 하나님께 헌신했기 때문입니다. 어제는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이스라엘이 이, 이, 이 레위인들이 하나님께서 하나님 앞에 헌신하였기 때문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 헌신을 했기 때문에 오늘 그 하나님은 그 이 레위인들의 그 헌신을 기억하고 어떻게 오늘 이 하나님을 가장 가까운 곳에서 섬기게 하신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요, 하나님 앞에 헌신하는 것이요, 때로는 힘들고 어려울 수 있어요. 사람에게 인정받지 못할 때도 있어요. 때로는 손가락질 당할 수도 있어요. 믿으려면 어떻게 믿어요? 정도껏 믿어. 그렇게까지 믿어야 돼? 라는 말을 들을 수도 있어요. 레위인들은 그렇게 했잖아요. 어떻게 하나님 앞에 하나님께 속한 데 나와, 하나님께 열심히 나오라, 나오라 할 때 레위인들이 나왔어요. 모세가 명령하면 이 편, 진 이 편에서 저쪽까지 갔다 오면서 앞에 있는 사람 보이는 대로 다 죽이라 했어요. 그럴 수 있어요. 그런데 레위인들이 그렇게 했단 말이에요. 그런 헌신을 했단 말이에요. 그렇게까지 해야 돼? 그러나 했단 말이에요. 눈앞에 보는데 아버지가 보여 어떻게 했을까요? 그래도 헌신했어요. 참 이해가 안 되는 일이죠. 그러나 하나님 말씀 앞에 순종하고 헌신했어요. 그 결과 어찌 되었다? 하나님을 가장 가까운 곳에서 섬기게 되었습니다. 이런 헌신 없이요, 하나님 앞에 가면 헌신이, 그러니까 이런 헌신을 하나님께서 보셨단 말이에요. 그 헌신을 보시고 어떻게 할까요? 기뻐하지 않으셨을까요? 하나님 앞에 저렇게 헌신하는. 그러니까 하나님을 가장 가까운 곳, 그 가까운 곳에서 오늘 레위인들이 하나님을 섬기게 되었습니다. 오늘 하나님은요, 어떻다고요? 우리의 작은 헌신도 기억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작은 자에게 뭐한 것도, 냉소한 것도 대접한 것도 기억하시는 분이라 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에서 수고하고 애씁니다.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알아주시면 돼요. 그죠? 사람들에게 조롱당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알아주시면 되잖아요. 그리고 뜨거운 날, 여름날 전도하는 그거 아무도 알아주지 않아요. 그죠? 그 뜨거운 날 뭐, 그, 안, 그거 안 해도 돼요. 그러나 어떻다? 하나님 기뻐하시는 일이니까 어떻게? 하나님 기뻐하시는 일 할 때 어떻게? 그 하나님 못하신다고 기억하십니다. 오늘 우리가 수고할 수 있을 때, 헌신할 수 있을 때, 하나님 앞에 더 수고하고 헌신할 때 하나님 그것을 기뻐 받으시는 거예요. 오늘 레위지파를 보면서 부럽죠? 안 부러워요? 회막에 하나 그리고 봉사하는 거. 그러나 그것이 그냥 되어지는 것이 아니었어요. 그러나 기회 지나가면은 놓치면, 기회 지나가면 어떻게 될까요? 기회 주어졌을 때, 충성할 수 있을 때, 헌신할 수 있을 때 해야 돼요. 오늘 이스라엘 백성이 이제 시내산에 도착한 지 일 년이 되어 갑니다. 애굽에서 나온 지 일 년이 되어 갑니다. 하나님은 모세에게 말씀하시는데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여금 정해진 기간에 유월절을 지키라고 하십니다. 유월절이 어떤 날이었어요? 유월절이 어떤 날을 기념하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이요, 애굽에서 나올 때, 그죠? 마지막 열 번째 재앙, 무슨 재앙이요? 장자의 죽음. 그 죽음의 날, 하나님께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자, 어떤 사람이요? 하나님께서 애굽에 있는 모든 사람들의 장자, 또 처음 난 짐승에 있는 모든 처음 난 것을 다 죽인다 말씀하셨어요. 왜요? 바로가 하나님을 믿지 않으니까요. 그리고 어찌 되었을까요? 그래서 하나님은 온 애굽에 거하는 모든 처음 난 것들, 장자, 또 짐승의 처음 난 것들을 다 죽이겠다 말씀하셨어요. 그러면서도 피할 길을 주셨어요. 어떻게요? 어린 양을 잡아서 그 피를 문설주와 인방에 바르고 그래서 그 집 안에서 그 잡은 어린 양을 먹는 사람들, 그래서 죽음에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하나님의 사자가 그 말씀하신 대로 장자를 죽일, 장자를 죽일 때 어떻게 해요? 그 집에, 그 집 문에 <clears throat> 피가 있는 집은 넘어가겠다. 넘어간다는 말이 유월절이라는 말입니다. 유월이란 말입니다. 그래서 이 날을 하나님은 기억하시고 어떻게 해요? 이 날을 기념하라고 하셨습니다. 여러분, 첫 번째 유월절 어떤 기분이었을까요? 장자가 죽는다라는 말을 말씀하실 때 사람들 어떠했을까요? 지금까지 아홉 가지 재앙을 내렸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아, 그 하나님이 그 재앙을 내린다. 그것을 어떻게 해요? 애굽 사람들이 내리는 것을 보았습니다. 근데 열 번째 장자가 죽는다 할 때에 어떻게 했을까요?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이 말씀에 순종했을 거예요. 그러나 어떤 사람은요, 에이, 뭐 그렇게 한다고 뭐 돼? 그렇게 한다고 뭐? 안 한 사람은 어찌 되었을까요? 별거 아니에요. 믿음도요? 별거 아니에요. 믿고 안 믿고의 차이 별거 아니에요. 그죠? 순종하고 불순종하고 멀리 아주 먼 것처럼 보이는데요. 어떻게? 종이 한 장 차이에요. 가까운 곳이에요. 여러분, 유월절 양 잡고 뭐 피, 문설주와 인방에 바르는 거 바르고 안 바르고 별 차이 없어요. 그죠? 차이 있어요? 없어요? 별거 없어요. <clears throat> 그런데 어떻게 돼요? 믿고 순종한 자는 그 집에 장자는 죽임을 당하지 않았지만, 살아났지만, 순종하지 않은 자는 어떻다고요? 다 죽임을 당했다. 그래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문설주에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여서 문설주와 인방에 피를 발랐을 그 순종할 때 어떻게 돼요? 아, 우리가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할 때 살아남았구나. 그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경험하게 되어집니다. 이제 우리의 생명이 누구에게 있는 거예요? 여호와 하나님께 달려있다는 사실을 이스라엘 백성이 깨달았습니다. 오늘 이것을 이제 기억하고 하나님께서는 자기 백성들을 위해 유월절을 허락하시고 매년 정해진 기간에 그 절기를 지키도록 명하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매년 정월 십사일 해 진력부터 유월절을 지키게, 지키라고 하셨는데요. 이스라엘은 하루는 언제 시작된다고요? 저녁부터 시작되어서 오후 여섯 시부터 시작이 되어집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은 애굽 땅에서 드려졌던 그 첫 번째 유월절을 기억하고 자, 첫 번째 유월절은 두렵고 떨림의 날이었을 거예요. 왜? 장자가 죽는다니까. 그럼 오늘 두 번째 유월절을 지킬 때는 어땠을까요? 어떻게 했을까요? 야, 그때 우리가 하나님 말씀에 순종했더니 하나님 말씀대로 유월절 어린 양을 잡고 그 문설, 문설주와 인방에 피를 발랐더니 죽지 않고 살아남았더라. 야, 말씀에 순종했더니 우리가 살아, 살 수 있었고 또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해요? 애굽에서 종되었던, 종되었던 애굽에서 건져내셨다라는 사실을 기억하고 어떻게 해요? 기쁨과 감사의 날로, 감사로 이 유월절을 지켰습니다. 그러니까 이 유월절을 지킨다는 거요, 어떻게 해요? 막연한 종교적인 축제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명령을 순종하면서 하나님 말씀대로 그 애굽에서의 그 종되었던 삶을 기억하고, 아, 그때 우리가 그렇게 이런 모든 삶에서 우리를 건져주셨구나. 그것을 어떻게 해요? 기억하고 감사하는 절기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명령에 순종해서 이스라엘은 오늘 시내산에서 애굽에서 나온 후 첫 번째, 그러니까 두 번째 유월절을 지켰는데요. 이 유월절을 지키면서 그들은 하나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기억하며 또 그 은혜에 감사하며 유월절을 지켰습니다. 우리는 어떨까요? 우리가 명절, 하나님의 명절을 지킨다는 거, 우리, 우리 명절은 좀 그렇습니다만은, 우리 유월, 우리, 우리의 명절도 그래요. 어떻게 보면은 조상에게, 처음에는 조상에게 제사 드리는 것이 아니었어요. 추석, 곧 있으면 추석 되어지는데요. 하늘에 감사하는 절기였어요. 근데 그것이 어떻게 해요? 의미가 퇴색되어지고 자기 조상들에게 감사하는. 그러면 오늘 우리는 어떻게 절기를 지켜야 될까요? 이제 매 주일, 우리가 주일을 지키는 이유가 뭘까요? 네? 왜 주일을 지키는 거예요? 또 탕자가 돌아왔죠. 아버지가 어떻게 있어요? 소를 잡고, 그죠? 소를 잡아서 온 동네 사람을 초청했습니다. 잔치를 벌였습니다. 왜요? 이 아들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다. 우리가 주일을 지키는 것은요, 뭐냐면 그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여 주셨다는 사실을 내가 깨달아 감사하는 거예요. 그래서 유월절 이 주일을, 주일을 지키면서 어떻게 내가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사실을 내가 깨달아. 또 이제 구원받은 자답게 살아가는 것을 우리가 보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여 주신 것을 내가 인정하고 또 하나님께 감사하고, 아, 나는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라는 사실을 깨닫고 어떻게 해요? 다시 이제 빛된 삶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세상을 향해서 나는 구원받은 자라는 사실을 나타냅니다. 절기도 마찬가지. 그날 그 절기마다 의미가 있듯이 우리도 오늘 주일을 지키고 또 절기를 지킬 때, 아, 하나님, 내가 하나님의 은혜 받은 백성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은혜 받은 백성입니다. 그 사실을 깨닫고 그 은혜에 감사하며 나아가는 것이 우리의 모습입니다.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온 후 이제 절기상으로 보면 두 해 스스로 보면 두 번째 유월절을 지켰습니다. 그 이후 두 번째 유월절을 지킬 때는 감격과 기쁨의 절기였어요. 작년에는 어떠했어요? 애굽에서 종살이하며 지냈었는데 오늘 두 번째 유월절을 지키는 거, 아, 말씀하신 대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셨고 우리가 이렇게 자유롭게 하나님을 예배하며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게 되었음을 보면서 그 은혜를 기억하는 절기였습니다. 오늘 우리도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를 기억하고 하나님을 더욱더 사랑하며 하나님의 기뻐함으로 섬기는 우리의 삶, 그래서 그것이 구원받은 백성들의 모습을 기억하면서 우리의 삶이 기쁨과 감사의 삶 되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